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말이죠, 저번에 저희가 이제 하임이 근황을 최근에 올렸었잖아요. 근데 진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았었나 봐요.
그렇죠.
그래서 감사드리고 심심치 않은 사과의 말씀 드리겠습니다. 그나마 좀 자주 찍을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좀 지켜봐 주시고, 아무튼 근데 그런 댓글들이 또 많이 달렸어요. 둘째 처제는 뭐하냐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그래서 오늘은 처제와 같이 동네에서 맛있는 음식을 먹으려고 이렇게 또 저희가 나왔습니다. 자, 한번 봐주세요. 이서연 씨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 어색하다.
아무튼 그래서 요즘 근황이 어떻게 되시나요?
그냥 잘 쉬고 먹고 운동하고 편집 있으면 편집하고.
예, 원래 저희 채널 업로드 주기가 뭐 2일에 한 번씩이었잖아요. 근데 이제 4일에 한 번, 5일에 한 번 이렇게 되는데, 이제 조금 바쁜 거 거의 풀렸으니까 다시 업로드 좀 잘 할 수 있도록 하겠고요. 자, 오늘 먹을 곳은 저희가 단골이죠. 우리 동네 JJ 곱창에서 먹겠습니다. 가격이 내려갔네요.
응.
안녕하세요. 네.
우리 모든
아니, 아무튼 이서연 씨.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있어요, 서연 씨.
오늘따라 왜 이렇게 궁금한 게 많아?
아니, 근황, 오늘 근황이잖아요. 이서연 씨는 그러면은 지금처럼 영상 주기가 4일에 한 번씩인 게 좋아요? 아니면은 2일에 한 번씩인 게 좋아요?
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. <laughs>
아니 근데 너네들 요새 막 방송 잘 안 나오잖아.
응.
편해? 좋아?
그 질문이라고 하고 있는 거야?
여러분들, 우리 유튜브는 일상 가족 유튜브예요. 그냥 즐겨야 돼요. 우리 이런 삶을 즐겨야 돼요.
우린 잘 즐기고 있어. 형부는 어떤데?
저는 재밌어요. 네. 그럼 이서연 씨는 진짜 재미난 근황은 없어요? 아니 뭐 새로운 일이 있다라든지 갑자기 뭐 사랑에 빠졌다든지 아니면 뭐 새로운 취미생활이 생겼다라든지.
아, 취미라면 운동?
나야 헬스인이 됐어, 헬스인.
응, 언니랑 운동 배우고 있어, 지금.
아, 오늘 겁나 웃긴 거 있었다? 오늘 저희가 명우님 결혼식을 갔다 왔는데 거기서 하블리라는 친구랑 같이 밥을 먹게 됐어요. 근데 이제 블리랑 이제 홍규랑 런닝을 자주 한단 말이야.
응.
근데 <laughs> 블리가 갑자기 언니 이러면서 아니 근데 홍구 오빠 몸 별로 좋지도 않으면서 맨날 벗어요? 이러면서 노출증 있는 것 같아 막 이러면서 자기가 좋은 줄 알아 막 이러면서 자기가 좋은 줄 아나 봐 막 이러면서 너무 웃긴 거야.
걔 데리고 와봐. 아니 근데 나는 내가 몸이 좋아서 벗는 게 아니고 그냥 내가 불편해서 벗는 거야.
아니야, 형부 운동 약간 얼굴에 약간 스마일이 있었어.
나 정도면 좋은데 지금 마인드가 좀 깔려있어.
형부는 몸에서 어디가 제일 마음에 드는데?
이두 가슴.
아니 어제도 가슴을 보여줬거든? 가슴이 마음에 든다고? 저기 튀어나왔는데 이렇게?
아니 윗가슴, 가슴도 윗가슴이 있고 밑가슴이 있어.
둘 다 근육 있어야지. 그래서 어제 하임이가 뭐랬는지 알아? 하임이 앞에서 아빠 가슴 막 움직이지 마 이랬더니 살이 아직도 많은데 어디에 근육이 있니? 하임이가 어디에? 어디가?
요즘 유튜브가 인스타랑 뭐 애들 눈 배려놨다니까.
이마에 팩트녀야.
하임이 진짜 딱 보는 대로만 얘기해.
<laughs> 참.
그리고 우리는 오랜만에 방송을 해도 맨날 집에서 보기 때문에 할 말이 없어.
우리 좀 그럼 떨어져 살면 어떨까?
난 너무 탈북함. 언제 떨어져서 살아볼래?
아 너는 혼자 살면 어차피 아무것도 못하면서.
형부가 나에 대해서 뭘 알아?
아니 넌 어차피 집
날 예측하지 마. 나에 대해서 뭘 안다고.
너도 나 맨날 예측하잖아.
그런 거 예측하지 마. 나에 대해서 뭘 안다고.
나는 우리 패밀리랑 같이 지내야 돼.
만약에 엄마랑 내가 따로 올라가서 살고 여기 셋만 이렇게 동포에서 살면은 그거는 좀 그래?
아니 굳이 이유가 없는데 왜 떨어져 살아야 돼? 약간 나는 이거야. 어쩔 수 없으면 떨어져 살 수 있는데 굳이 이유가 없는데 왜 떨어져 살아?
그냥 형부처럼 향수병에 걸려갖고 내 고향으로 가고 싶다는 이유?
나도 같이 올라가서 되지.
어디로?
어머니랑 너가 사는 곳으로.
<gasps> 진짜? 에이.
그럼 어머님이랑 아버님은?
거기는 이제 따로지. 왜냐면 결혼하고부터 이제 독립이지.
아니 뭐가 다른데? <laughs> 아니 말이 안 돼.
그럼 여기도 따로 해야지.
그래.
응? 거기는 독립이지 이제는.
에?
그리고 막상 너도 만약에 너 자식 낳으면은 우리를 필요로 할걸?
같이
근데 애기 낳으면 솔직히 필요로 하지.
같이 살고 싶지. 언니의 그 육아 그런 것도 다 배우고 언니한테.
우와.
와.
레전드.
내가 요즘 어떤 고민인지 알아? 수염이 흰색이다?
이제 수염도 수염까지만?
어.
그럼 형부 여기 수염 하얗게 나면 염색할 거야?
아니 하얀 거대로 살 건데?
그럴 거 같았어. 아직 안 샀어.
안 먹을라 그래서 튀어나와서 넣어준 거야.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? 저희 이번에 우리 인생 최초로 방송 끄고 여행 간 것 같은데? 하임이랑 같이 영상 촬영 안 하고 이제 여행을 처음 가봤거든요? 우리는 좀 편했어요. 왜냐면 카메라 막 안 들고 다녀도 되니까 좀 편했는데 하임이가 약간 원하더라고.
걔 요즘 방송하고 싶어 해.
그래서 하임이랑 좀 뭔가 여행 쪽으로 약간 좀 다녀야 되나?
왜 둘이 데이트하던 거 왜 안 해?
아 이마임이 싫은데 편해서 못해. 아 이마임은 자기랑 둘이 하는 걸 좋아하는데 나랑 둘이 하는 건 별로 안 좋아하더라. 원래 국밥 쪽으로 좀 제가 막 영상들을 많이 찍었었잖아요. 근데 국밥은 약간 좀 시즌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. 여름에 갑자기 잘 돼가지고 이제 막 했었는데 겨울 시즌을 노려야 될 것 같고.
겨울이 더 잘 나올 것 같은데?
겨울에 질리지.
어.
평소에는 이제 하임이랑이나 아니면 이렇게 또 가족 데이트도 많이 이제 다시 조금씩 해볼까? 또 홍구야 너 왜 말 바꾸냐? 또 저번에는 하임이 생각해서 그런다며 그러는데, 근데 하임이가 결국에는 얘기하다 보니까 하임이가 찍고 싶어 해가지고 올해 다시 으쌰으쌰 합시다. 이서연을 힘들게 하는 게 내 목표야. 개소리야! 그러면 오늘의 주제는 뭐냐? 유튜브 슬럼프를 이제 끊으려 합니다. 내가 왜 슬럼프가 왔나 이렇게 생각을 해봤거든? 근데 내가 남성 호르몬 수치가 계속 떨어지고 있어 지금. 실제로 저 병원에서 검사받은 남성 호르몬 수치가 많이 낮다 그랬어.
왜?
왜인지는 나도 모르지. 늙어가는 거 아닐까?
이제 31인데?
기모이.
근데 이서연이 병천 순대를 안 먹어봤잖아.
네.
우리가 가서 먹었던 그게 찐 그 순대잖아.
어.
근데 얘가 병천 순대 많다는 거야.
어.
근데 찐은 다르잖아.
병촌 순대가 찐이 병천에 있는 순대지.
그러니까 체인점이 많다고.
그래서 그걸 꼭 먹여보고 싶어.
너 먹어본 적 있어 그러면?
어.
누구랑?
이
이그랑.
진짜 못생겼어.
나도 너 그렇게 이쁘다 생각한 적 없어.
아니, 이쁘다고 생각하지 마. 나 형부한테 이뻐 보이지 않았는데. 그럼 내가 집에서 형부한테 하는 행동은 뭐야?
머리카락이, 아니 자꾸 머리카락 그러지 마세요.
이번에 할미가 수영할 때 하고 나서 할미 뻗었잖아 먼저.
어.
근데 할미가 아, 아까 수영할 때 머리 엄청 없어 <laughs> 이러면서 진짜 웃겨 이러더라.
형도 다행이야. 탈모 오기 전에 결혼하고 애기도 낳고.
근데 나는 머리 밀어도 두상이 이뻐가지고 잘 어울려.
난 머리 밀면 너무 무섭게 생겼어.
아, 머리 밀면 인상이 엄청 세지긴 해.
어.
깡패인가 싶을 정도로.
응.
에?
진짜 세, 진짜.
그건 아니지. 아니 이번에 비싼 약간 뷔페 갔거든요. 그 비싼 뷔페를 2일 연속 먹어서 하임이가 먹고 싶다 그래서. 근데 저는 좀 샛별한테 미안했어요 많이. 왜냐면 저는 그 친한 동생들이나 지인들하고 맨날 비싼 고기들 막 마음껏 먹는데 눈치 보면서 막 못 먹는 거야.
네. 응.
그 비싼 뷔페 못 갈라 그러는 거예요.
그래, 아니 하루는 그럴 수 있어. 근데 이틀 내내 그 비싼 뷔페를 간다는 게 나는 좀 그래서.
아.
근데 또 딸이 가고 싶다고 하니까 가자. 나 등신이라니까 진짜.
바보가 아니야, 형부 진짜.
등신이야 그냥.
응.
칭찬이야.
예? 그렇게 다현 그럼?
하임이는 과연 커서 아빠 같은 사람이 이상형이다라는 말이 나올까?
할 것 같아. 얼굴 말고 성격 이럴 것 같아. 아니 할미 입장에서 이랑.
형부도 아직도 결혼 안 했으면 좋겠어?
응.
형부 의외라니까? 결혼해서 더 좋은 케이스인데 왜 딸은 결혼 안 했으면 좋겠다는 거야?
어디, 응? 내 딸을 탐해?
모든 아버지들이 다 이러지 않았을까? 또 이런 기름진 것도 발라줘야 약간 좀 몸에 윤활유가 돈다 그래야 되나?
왜 먹으니까 불안해 지금? 불안하지? 이렇게 합류하는 거야 지금.
오늘 10km 뛰어야 되겠다. 근데 웬만한 성인 남자들 10km 못 뛴다더만. 나 거기서 약간 좀 자부심 느꼈잖아.
형부는 왜 맨날 운동하고 왜 그거를 맨날 인스타에다 올려? 막 알리고 싶어?
나한테 아니 나한테 자랑하려고.
아니 막 사람들한테 막 나 운동 잘해요 알리고 싶어?
너가 맞는 이유가 있어.
<laughs> 맨날 오운환 이러고 찍고. 우리도 운동하는데 우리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거든. 그렇게 인증을 함으로써 동기부여를 얻는 거야?
동기부여도 없고 열심히 운동하는 친구들이 날 봄으로 인해서 부끄럽게 하지 말아야겠다. 약간 이런 또 어?
인스타 엄청 열심히 해요. 응? 제일 열심히 해요 우리 집에서.
너 안 되겠다.
동기부여가 돼요. 저도 그래서 열심히 인스타 할게요.
싸울래? 잘 먹었다. 갈까? 응. 아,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. 어? 자, 네, 또 올게요. 사장님. 안녕히 계세요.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. 자, 아무튼 맨날 먹는 곳 와서 맛있게 먹어봤는데요. 저 이제 앞으로 다시 한번 파이팅하면서 으쌰으쌰 할 테니까요. 많이 지켜봐 주시고 다시 옛날처럼 활력을 불어넣는 유튜브 채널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안녕!